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봉봉이네 화분입니다. 아, 벌써 금요일이에요. 오늘이 벌써 불금입니다. 월요일을 시작한 지가 <laughs> 어제 같은데 벌써 금요일. 시월도 다 가고 벌써 오늘이 이십칠 일이네요. 아, 가을이 이제 무르익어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이제 어, 단풍 절정으로 접어들고 있죠. 아주 금토일 거리에 나서면 차가 막혀가지고 꼼짝을 못해요. 그래서 <laughs> 아, 진짜 주말에는 어디 움직이질 못하겠더라고요. 오늘도 금요일 아침, 아, 나오는데, 어, 날씨가 조금 흐리긴 했지만 상쾌하네요. 아주 공기가 굉장히 상쾌합니다. 상쾌한 공기를 마시고 금요일 오전 영상 시작합니다. 아라토기 분이죠. 어, 이 아이들은 이만 원짜리예요. 이만 원짜리가 지금 딱 요렇게 있어요. 십칠, 그 다음에 키는 십오 점 오 되는 아이 두 개, 그 다음에 어, 십칠, 그 다음에 십이 되는 아이가 하나. 요 아이는 이렇게 딱 한 세트만 있어요. 이 사이즈가 작았던 아이죠. 그, 어, 그 다음에 나온 아이가 사이즈가 이제 좀 커져서 나왔는데 요 아이는 좀 작은 아이들입니다. 가격은 육만 원. 오늘 만 원 할인해서 금요일 오전 첫 번째 아이 오만 원에 묶어갑니다. 이번 아이도, 어, 아라토기, 이 아이는 이만 오천 원짜리 아이입니다. 사이즈는 십팔 점 오, 그리고 키는 십칠 되는 아이예요. 어, 사이즈가 확연히 차이가 나는 그런 아이죠. 어, 여기다가, 어, 그 창심 하나도 이뻐요. 창심 하나도 이쁘고 철화심 하나도 이쁘고, 어쨌든 입구가 널찍해서 식재하기는 아주 괜찮은 그런 아이죠. 세트 오만 원, 이 아이는 오늘, 어, 만 원 할인해서 사만 원까지 해서 보내드립니다. 이번 아이는 문양이 아주 멋있는 아이죠. <laughs> 이 아이도 가격은 이만 오천 원, 십삼, 그리고 키는 이십 되는 아이입니다. 세트 구성 오만 원. 이 아이도 만 원 할인해서 갈게요. 어, 봉봉이가 파키스톰, 어, 식재를 해놓은 지가 좀 꽤 됐어요. 이 아이 갖다가 요렇게 보시면 좀 저렴하게 구입했어요. 어, 저 얼굴이 두 개인데요. 그, 지금 보니까 얼굴이 두 개가 분지되고 있네요. 저 아이 식재해줬는데 색깔이랑 파키스톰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굉장히 흡족하답니다. 이 아이도 오늘은 세트 사만 원에 묶어갑니다. 이번 아이는, 어, 자유롭게 주물럭, 주물럭분으로 만들어준 그런 느낌의 아이입니다. 똑같은 모양이 없는 아이죠. 십구, 그 다음에 이 아이는 십칠. 그러니까 입구 사이즈는 다 틀려요. 조금씩. 근데 고기서 고기, 키는 십칠 점 오 되는 아이. 어, 문양은 똑같은 아이들이 없어요. 다 조금씩 이렇게, 어, 느낌이 다 조금씩 틀린 아이들로 만들어 주신 아이랍니다. 여기도 이렇게 보시면 이런 느낌도 들어가고 이런 느낌도 들어가고 <laughs> 이렇게 생긴 아이랍니다. 아, 여기는 뭘 식재해도 다 이뻐요. 어, 봉봉이도 하나 식재해놨는데 갑자기 그 이름이 생각이 안 나요. <laughs> 그때, 어, 그때 저기 그 뭐야 어디죠? 고부다육에서 사온 아이, 그 아이 식재해놨어요. 빨갛게 물들어가지고 지금 아주 단풍을, 단풍의 절정을 이루고 있답니다. 이 아이도 요렇게 해갖고, 어, 세트 육만 원이죠. 오늘 만 원 할인해서 오만 원까지 보내드립니다. 이번 아이도 창부지입니다. 삼만 원짜리 아이죠. 와, 위에가 프릴프릴해서, 어, 약간 그, 그리, 그리, 그린톤이 터치가 돼 있어서 그런가, 어, 요런 톤에 식재해 놓으면 요렇게, 어, 뭐라 그러죠? 깔끔한 아이들이 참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렇게 색깔이, 어, 파란색, 흰색, 뭐 요런 종류들이, 어, 창 같은 아이들이 참 잘 어우러지는 것 같더라고요. 십, 그 다음에 십육 되는 아이. 어, 은근히 까만 게, 어, 잘 어울리면 <laughs> 멋쟁이라는 말도 있잖아요. 요 아이는 세트 육만 원, 오늘 요 아이도 오만 원까지, 어, 시월을 마무리하면서, 어, 만 원 할인해서 보내드립니다. 이번 아이는 대봉공방분 제일 작은 아이입니다. 이 아이가 대봉에서 제일 작게 나오는 아이. 사이즈는 끝에서 끝은 십일, 그 다음에 키는 팔 되는 아이입니다. 아, 팔이 좀 넘는군요. 구는 안 되고 팔에서 구 사이를 왔다 갔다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아이는 개당 얼마였을까요? 오천 원짜리죠? 육, 아, 삼만 원. 오늘 이 아이는 여섯 개에 이만 원에 이, 그 대신 택, 하나 하면 택비 있으니까 두 세트 이상은 묶으셔야 될 거예요. 왜냐면 할인을 해주는 아이는 작은, 작게 이렇게 할인을 해주면 택비가 들어가요. 택비까지 물게 되면 봉봉이가 <laughs> 무료 봉사하는 거죠. 택비 들어가니까 두 세트는 묶어주셔야, 어, 택비는 빠집니다. 이 아이 요렇게 해서 이만 원에 묶어드립니다. 이번엔 요렇게 묶어드립니다. 이 아이도 오천 원짜리예요. 크기는 들쑥날쑥하죠. 십, 그 다음에 구 점 오, 이 아이도 구 점 오, 이 아이는 팔 점 오. 조금 작은 아이가 두 개 있어요. 근데 가격은 똑같습니다. 크고 작고가, 어, 조금씩 차이가 있는 아이, 아이들이죠. 어, 요렇게, 요런 톤의 톤 아이들한테는, 어, 뭘 식재해도 다 이쁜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다가도 창 한 포트씩 딱 식재해서 여, 여섯 개 쭉 놓으면 이쁘겠지만, 요런 리토스 같은 아이들, 어, 식재해가지고 쭉 해놔도, 어, 괜-, 아주 꽃필 때는 환상이에요. 저 아이들이. <laughs> 꽃필 때는 진짜 이쁜 아이. 요렇게 묶어서 세트, 이 아이도 오늘은 이만 원에, 이만 원에 묶어드립니다. 이, 한 세트 하시면 택비 사천 원 있습니다. 이번 아이들은 칠천 원짜리입니다. 사이즈가 좀 더 좋은 아이죠. 십이, 그 다음에 키는 십이 점 오. 그냥 넉넉한 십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개, 이 아이도 이렇게 네 개 세트 구성해서 오늘 이만 원까지 해서 보내드릴 테니까 큰 아이 작은 아이 묶으셔도 되고, 수량은 지금 이제 많지 않아요. 거의 이제 어, 많이 빼가지고 수량은 많지 않으니까 필요하신 분들 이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이번 아이도 칠천 원짜리 아이입니다. 칠천 원짜리 요런 느낌이죠. 요런 느낌의 아이 십이, 그 다음에 키는 십일 점 오, 요 아이는 십일, 요 아이도 십일 점 오. 그냥 키는, 어, 아시죠? 조금씩 차이 있고 넓이도 조금씩 차이 있는 아이. 이렇게 네 개. 오늘 요 아이도 세트 구성 이만 원까지 묶어드립니다. 가격은 개당 칠천 원짜리예요. 칠천 원짜리 세트 이만 원에 묶어갑니다. 이번 아이는 만 사천 원짜리 롱분입니다. 만 사천 원짜리 요 정도 사이즈 아이예요. 요 아이는 요 색깔이고, 그러니까 요런 아이들 식재 놓으면 괜찮은 그런, 어, 높이감 있는 아이입니다. 십오, 그 다음에 십육 되는 아이, 요 아이도 십오, 키는 십육 되는 아이. 요렇게 살짝 빈티지 느낌도 나고 약간 촌스럽기도 하지만 식재해 놓으면 괜찮은 아이입니다. 요런 느낌의 아이예요. 저렇게 식재해 놓으면 저런 느낌이 나는 아이. 이 아이는 오늘 개당 만원꼴로 삼만 원에 묶어갑니다. 이번 아이는 요렇게 세트 묶어드립니다. 색감이 약간, 아, 두 가지 색깔의 칼 꽃이 그래 붙여져 있는 아이죠. 십사 그리고 십육 되는 아이. 그냥 사이즈는 다, 아이고 <laughs> 요런 사이즈예요. 아, 요 아이가 요 아이인가 보다. 요런 사이즈 요렇게 보시면, 어, 화이트 그린이 식재해 놨는데 요런 목대 있는 아이 식재해줘도 괜찮고, 요렇게, 어, 라울 같은 아이 식재도 괜찮고, 파키스톰처럼 요런 창 같은 아이들 여기다 식재해줘도 굉장히 괜찮은 그런 느낌의 아이입니다. 이 아이도 오늘은 세트 삼만 원에 묶어갑니다. 이번 아이들은 만원짜리 창분입니다. 만원짜리 창분 이렇게 네 개 묶었습니다. 십오. 사이즈는, 어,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키는 십일 되는 아이. 이 아이는 이렇게 네 개 묶어서 오늘 삼만 원까지 보내드립니다. 그냥 한 개 더 덩가친다고 보시면 돼요. 한 개 더 덩가는, 어, 아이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세트 삼만 원에 갑니다. 이번 아이는 굽다리가 있는 창분입니다. 이만 이천 원짜리 아이죠. 열여덟. 아, 사이즈는 아주 좋아요. 그리고 십육 되는 아이. 이 아이는 세트 구성 사만 사천 원. 오늘, 어, 시월을 보내면서 파격가 삼만 원에. 수량은 많지 않아요. 수량은 많지 않으니까, 어, 아시죠? 빨리 <laughs> 주문해야 되는 거. 이 아이도 이렇게 묶어서 세트 삼만 원에 묶어갑니다. 이번 아이는 이만 사천 원짜리 아이입니다. 사이즈가 이 아이는 좀 더 좋아요. 이십이, 키는 십육 점 오 되는 아이. 이 아이도 이십, 키는 십육 점 오 되는 아이. 이 아이도, 어, 요렇게, 요렇게 짜집기 해서 몇 개 되지 않으니까, 어, 이 아이는 오늘 세트 구성 삼만 오천 원까지, 어, 해서 보내드립니다. 수량 많지 않아요. 그러니까 요렇게 창분 필요하시면은 빨리 주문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아이는 삼만 원짜리, 삼만 원짜리 이십일, 키는 십팔 되는 아이. 이 아이도 이십이, 키는 십구 되는 아이. 사이즈는 조금씩 차이 있어요. 차이 있는데 가격은 삼만 원대입니다. 삼만 원대. 오늘 이 아이는 사만 원까지 보내드려요. 수량이 많지 않아서 시월을 보내면서 뭘 뭔가 해드리긴 해드려야 되는데 마땅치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 아이 오늘 사만 원까지 묶어드립니다. 이번 아이는 오천 원짜리 아이죠. 작은 아이들. 어, 다 이렇게 세팅해서 묶어서 올리고 나니까 저렇게 세 개, 세 개 남아요. 세 개, 세 개 남는 아이. 세 개, 세 개 남는 아이 삼만 원이죠. 저렇게 하면 이만 원에 올려드렸죠. 근데 이 아이도 한 개가 남아요. 이렇게 딱 한 개가 있어요. 이렇게 여섯 개에다가 이 아이는 만 원짜리예요. 이렇게 있습니다. 이 아이는 오늘 세트 구성 이만 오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이번 아이는 중고분입니다. 중고분 사이즈가 좋은 아이예요. 이십사, 그 다음에 이 아이도 이십일, 키는 십육, 이 아이는 십사 되는 아이. 이 아이 오늘 중고분 택배 포함 만 사천 원에, <laughs> 만 사천 원에 한 세트, 어, 묶어드릴게요. 이번 아이도 중고분입니다. 이 아이는 수량은 세 개, 십칠, 이 아이는 이십이, 키는 십사, 십, 십육 점 오, 이 아이는 열여덟 되는 아이. 이렇게 한 세트 묶어서 오늘 이 아이, 어, 택배 포함해서 만 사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만 사천 원에 보내드리면서, 어, 시월을 보내면서 봉봉이가 보내드리는 금요일 오전 영상입니다. 어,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하시고요. 아, 좋지요. 오늘만 일하면 내일부터 쉬니까. <laughs> 왠지 금요일만 되면 여유가 있는 그런 날이죠. 어, 오늘 화이팅 하시고요. 이따가 오후에 뵐게요. 안녕.